이제 촬영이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담터 계곡에 왔습니다.
멘트 참 단순해. <laughs> 매번. 멘트 연구 좀 하세요.
네, 그래야 되겠네요. 그래도 요즘은 암이 많이 하기는 하지.
예.
아, 그때 여기였구나. 그래, 앞차가 못 올라가고 막 저기 했던 거가.
예. 그래도 그저께 비가 많이 와서 미끄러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길은 그래도 양호하네.
계곡길이 아닌데, 물길이 있는 게 아닌데.
그래도 우리 딱 여기까지 왔었잖아.
여기도 많이 다져졌어.
오, 오.
오, 이 길을 많이 다졌는데? 네, 길이 너무 좋아졌네, 여기도.
아이고, 좋아졌어도 울렁울렁.
이 정도는.
아, 여기 좀 무섭다. 어우, 차 하면 어떡해.
하부는 많이 안 닿는데, 옆에가 많이 긁히지. 나무들이 저게,
나는 이 상황에서 운전하기 힘들겠다. 어우, 좁다.
그때 여기 넘어왔으면 다시 못 올라갔을 거야.
그랬을 거예요. 그때 눈길이어가지고, 이렇게, 어우, 길이 이런데 그때 눈 왔을 때 내려왔으면 난리 났네, 그때.
<laughs> 아, 다쳤다. 아이씨.
어떻게 알아? 아, 여기 다쳤구나. 아우, 여긴 어떻게 세면으로 포장이 났네.
여기, 아니, 여긴 다 포장돼 있어. 아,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또 막아놓으면. 여기 조금 들어갔다 나오자.
들어갔다 다시 턴해서 이렇게 다시 와야 되는 거예요? 쭉 내려가면 안 되고 반대편으로.
와갖고 반대쪽으로 좀 나가자. 아, 여기도 길 험하지는 않은데, 너는 처음 왔으니까 들어가 보는 거야.
그지, 나는 이쪽을 처음이죠.
나도 이 계절에는 여기가 처음이고.
이 계절에,
어,
오, 여기는 왜 이렇게 길이 많아? 아, 여기 길이 아니구나.
아니야, 여기 길 아니야. 그저께 눈 와갖고 약간 저기 물길이 있다야.
이 험한 산속에 이 전봇대 서 있는 거 봐봐. 대한민국 대단해.
내가 그 저저번 주인가?
응,
몇 주 전에도 파주 쪽에 그 다른 데 갔다가 좀 험한 데를 갔어.
응, 응.
그때도 혼자 또 거기도 갔다가 못 조마조마했네 그냥.
아, 위험한 데는 웬만하면 자제해. 당신 다치면 내가 아파. <laughs> 마음이. <laughs> 어, 꽁이다.
어, 여기 봐. 거기 오이씨.
꽁이다.
어?
<laughs> 꽁 새끼들이야.
많은데?
어, 많은데. 아, 어릴 때는 저거 잡느라고 막 쫓아다녔었는데.
저게 장기던가 이름이?
응. 오, 날라간다. 오.
저 숲으로 많이 들어갔어.
네, 많이 들어갔어.
다섯 마리, 다섯, 여섯 마리.
예, 아우, 신기한 거 오랜만에 봤네. 오. 좋아, 좋아.
좋아요. 경치도 좋고, 분위기 좋고.
나도 이 길은 한 번 가봤어, 한 번.
뭐 여기도 막아놨는데,
그쪽으로 안 가고.
그리고,
그래도 나무들이 이렇게 다 저기 우거져 갖고 참 괜찮지.
예. 겨울에 다닐 때하고 지금하고 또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다.
저 앞에 봐봐. 아파트 같은 데 있잖아.
<laughs> 아,
저기가, 저기 어디더라? 철원인가?
오, 와,
아까 그 산이 이름이 뭐였더라? 금학산이었나? 그 정상 올라가는 저기가, 거기도 다 포장이 돼 있는데 길이 막 울퉁불퉁, 거기도 경사가 굉장히 험하지.
아, 정상, 아니요, 응. 초입구부터 세면으로 발라져 있더만.
세면으로 발라져 있는 게 경사가 심해서 발라놓는 거야.
아,
경사가 안 심하면은 보통 비포장 도로고, 경사가 심하면 이제 이게 시멘트로 다 발라놔.
예, 시멘트로 바르기도 힘들었겠다.
그렇지. 산에 와서
산이 험한데. 지금 여기, 지금 가고 있는 이 길도 지금 경사가 급경사야. <laughs> 이렇게 세면 작업 해놓은 거 아니야. 와.
경사가 지금 20도, 30도.
그러니까, 내가 보는 1톤 차 갖고 올라올 엄두도 못 나겠다.
1톤차야 원래 그런 게 많으니까.
야, 야, 가끔은 나도 놀라워야. 막 양, 그, 저번에 연인산 올라갔을 때, 올라갔을 때처럼, 요번에 그거 가갖고 그 길을, 그 두 군데를 다 가봤거든.
예, 예.
아, 나도 놀라워. 이런 데를 내가 다닐 수 있다는 게
막 무섭고 떨리진 않아?
무섭고 떨려. <laughs> 씨, 차 돌릴 데 없으면 어떡하지?
아, 난,
차 돌릴 데 없으면.
그러니까, 뭐 옆에 누구 있는 것도 아니고 혼자 그렇게 다니는 거 보면 내가 다 불안하다니까.
아니, 근데 옆에 있으면은, 누가 옆에 있잖아?
예.
그러면은 더 못 다닌다.
<laughs>
옆에서 겁먹고 있으니까 내가 들어가지를 못해.
설마, 아무리 겁먹어도 나 그 정도는 아니다. <laughs>
여기도 등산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예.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보이잖아.
저렇게 혼자 등산하면은 좋을까? 조금 그럴 것 같은데.
무섭겠지?
그러니까 무섭고 심심하고 아무래도 누구라도 한 명 같이 다니면 좋겠네.
여기 높은 산이 아니니까 혼자 다니는 거지.
다시 올라가네? <laughs> 어우, 여기 쌀이나무도 많네. 군대 있을 때 쌀이나무 엄청 뺐는데.
여보세요?
사장님 오랜만이에요.
예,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예, 안녕하세요. 요즘 저 인력 어때요?
인력이요?
예,
어떤 거를,
그냥 저, 그 막 일하시는 분.
예, 뭐, 저기, 뭐 똑같죠, 뭐.
아, 그러니까 저 인건비가 얼마 정도 줘야 돼요?
인건비요?
예,
인건비 뭐, 한 17만 원 정도.
음.
그럼 내일 한 분 좀 보내주실 수 있나요?
내일이요?
예, 예, 일 잘하시는 분으로.
일이야 뭐 다 저기 좀 거기서 거기.
아, <laughs> 예.
<laughs> 예, 예. 몇 시까지 보내드리면 돼요?
뭐, 7시 반까지요.
7시 반까지요?
동작역 9번 출구, 동작역 9번 출구 쪽으로 오셔갖고 나한테 전화하라 그러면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
예.
매일건설 상수팀 동작역이면은 동작동 국립묘지 있는데 거기네? 장등배 근처?
국립묘지 바로 앞에.
그지? 7시 반까지 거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7시 반이라고 그랬냐?
예.
7시까지 아니었냐?
아까 7시 반이라고 그랬는데.
밥 안주?
7시 반까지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아이,
편집하세요. <laughs>
편집을 못하잖아 내가.
편집 배워. 뭐 돈 주고 배우는 것도 있던데.
아니 원래 돈 주고 프로그램 써야 되는 거야.
아,
근데 나는 컴퓨터로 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컴퓨터로 올리지 않고 핸드폰으로 올리기 때문에 저기가 안 되더라고.
에, 에,
영상 저장 같은 게 용량이 커가지고 안 되더라고.
에,
컴퓨터로 하면은 뭐 저기 할 수 있겠지. 근데 컴퓨터 영상 올리고 이런 거를 컴퓨터에서는 내가 안 하거든. 핸드폰으로 하니까. 오, 여기도 봄에 낙석이 있었군요.
어,
원래 겨울 지나고 봄에 되면 낙석들이 많아.
그때 조심해야지. 아, 또, 왜 이렇게 보면 또 갑자기 험해지네.
그래서 다 포장돼 있잖아.
이런 데서 차 만나면 어떡하겠냐.
어떻게. <laughs> 백사 잡을 수도 없고, 어떻게? <laughs> 진짜로?
그래. 차 만날 수도 있어.
만난 적 있어?
아, 여기서는 안 만났지.
그러니까 다른 데서도 이렇게 외길에서 만난 적 있냐고.
가끔 만나지.
아, 여기 바위에 이끼들이 참 멋있게 붙어있다. 바위에 이끼들이 참 멋있게 자란 게 많아.
뭐야, 뭐야, 갑자기 길이 낙석됐었네.
오, 오, 아야야야.
등산로잖아, 다.
그러네. 아니야, 저 위에 산소 있는데? 바로 위에.
산소.
예. 와, 와. 진짜로 급경사만 이렇게 포장 뿌려놨네. 와, 여기도 까마귀 와서, 오호, 여기 길 봐.
이 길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다. 여기도 많이 험해졌는데 비 오고.
아,
차를 여기서 돌려서 가자.
어디로? 다시 올라가? 왜 이리 쭉 내려가면?
아, 여기 이제 거의 다 저기야. 여기 지금 거의 다 집 근처잖아. 거의 다 왔어.
와, 되게 다시 올라가?
저기 그때 그 못 갔던 그 반대편에 계곡, 거기로 들어가려고.
예. 어,
아, 내가 왜
어? 아니.
어두컴컴한가 했더니 보니까 내가 선글라스 껴서 그렇구나.
<laughs> 참나. 나한테 계속 선글라스 자랑하려고 안 벗는 줄 알았지. <laughs> 산속이 좀 어두컴컴한데 왜, 아, 선글라스 가져올걸. 아우, 차가 이렇게 흔들리는데 갑자기 잠이 확 쏟아지네. 몇 시야?
잘 있어져? 예, 다시 돌려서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반대편 계곡으로 가기 위해서.
아, 원래 저 금학산을 올라가야 되는데 저기를 못 올라가니.
근데 왜 거기는 자꾸 막아놓지?
어?
거기 왜 막아놔?
길이 험해서
사고 날까봐 그런가?
그런 것도 있고. 어이씨, 나가다 보니까 길이 더 험한 것 같아. <laughs> 아까 올 때는 안 험해 보였는데 다시 나가다 보니까
산이 험해. 확실히 철원산 험해. 웅장해.
산들이 완만한 산들이 많이 있는 데가 있고, 이쪽 철원이나 연천 쪽에는 산이
예. 아우, 진짜 험준해.
조금 높은 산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지.
예. 내가 대관령, 강원도 대관령에서 일한 적이 있었는데, 대관령산도 이러더라고. 완전 급경사.
아, 차 타고 있으니까 이런 경치 보지. 걸어서 이렇게 올라오라면 나 못 올라올 거야.
그래서는 올라오기 싫지.
<laughs> 걸어서 올라오기 진짜 싫어.
나 맨날 집에다가 등산하고 온다 그러잖아.
에? 등산하고 온다고? 아이고,
차 끌고 등산하고.
어머니 걱정이 대단하실 것 같은데. 참 엊그저께 학교 다닌 것 같은데 벌써 세월이 이렇게 지났어.
늙었어?
왜 엊그저께 학교 다닌 것 같은데.
말하다, 빠르게.
이 양반들 등산하러 온 거야? 여기 낮잠 자러 온 거야?
등산하고.
아까도 있었는데 지금도 있네. 저분들도 우리 보고 그럴 거 아니야. 이렇게 차 끌고 왔다 갔다 한다고. 조금
마주치면 가끔 미안해.
미안해. 근데 네가 다니는 길은 거의 사람들이 안 다니는 길이잖아.
가끔은 다녀.
물론 가끔은 이제 다니는 길도 있겠지만.
창문 열고 죄송합니다. 그러고 가잖아.
왜, 나도 죄송합니다 몇 번 들었어. <laughs>
그 사람들 공기 좋은 데서 저기 등산을 그러고 다니는데 차 끌고 다니니까 가끔은 좀 미안해.
힐링하려고 그렇게 되는데.
마주치면은.
아, 배고파.
왜 배가 고파?
배고파.
밥 안 먹었어?
예. 맛있는 밥 먹읍시다.
그래서 나가다가 아까 혼자 걸어오시더니.
기다려.
죄송합니다.
아까 봤던 분은 이분이다.
아니야, 저분도. 죄송합니다.
안 들려. 크게. 예? 미안하다고 <laughs> 표현하고 싶으면 왜 더 크게. <laughs>
들려.
내가 귀가 안 좋나? 야, 요즘 사람들이 말하면 내가 집중 안 하면 못 들어. 뭔 말인지 몰라.
와, 이거 뭐야, 앞에. 이거 뭐야, 이거.
뭐 있어?
여기.
여기 나비 많더만 나비 안 줬어? 아, 송충이.
갑자기 송충이가 출연했네요. 아, 이런. 이거 떼내야 되는데.
아이, 지금 가다 보면 떨어지겠지. <laughs> 지나가는 새가 물고 갈 수도 있고.
아니, 얘 풀어줘도 자연에서 풀어줘야 돼. 아무것도 없는.
아, 철원에서만 풀어주면 돼. 근데.